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게임에는 현실의 법칙을 무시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등장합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하나 꼽자면 노출이 많으면 많을수록 방어력이 증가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장비들은 보이는 건 방어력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실제로는 방어력이 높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현실의 법칙을 무시하면서까지 캐릭터를 벗기는 이유는 방어의 목적이 있다기보단 섹시한 게 유저들에게 잘 먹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전략이 성공해 엄청난 인기를 얻었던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방어력이 아주 높아 보이는 캐릭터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블레이블루에는 다양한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모두 복장의 개성이 뛰어난 편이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복장을 한 캐릭터가 둘 정도 있습니다. 바로 마코토 나나야 그리고 나인 더 팬텀입니다. 나인 더 팬텀은 그야말로 섹시한 마법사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PD인 모리 토시미치가 섹시 담당이라고 직접 언급할 만큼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엄청난 미드의 소유자답게 거의 모든 동작에 bust morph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온갖 화려한 마법이 화면을 뒤덮어도 유난히 흔들리는 무언가에 눈이 갈 정도인데요. 나인은 마법사답지 않게 육탄전도 수준급이라 마법 외에도 몸을 사용하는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덕분에 발차기나 점프를 할 때마다 판치라가 튀어나와 많은 유저들을 사로잡기도 했죠. 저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코브님이 계속 보여주시네요. <laughs> 보통의 판치라는 의도치 않았다는 것에 비해 나인은 그냥 대놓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특징이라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인 더 팬텀이 bust morphing과 판치라로 승부한다면 마코토 나나야는 복장 그 자체로 시선을 강탈하는데요. 이 캐릭터는 같은 격투 게임은 물론이고 다른 게임에서도 보기 힘든 underboob 패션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나나야는 여기에 등장하는 수많은 여성 캐릭터들 중에서도 가장 파격적인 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드를 보여주는 캐릭터는 널리고 널렸지만 이런 패션을 보여주는 캐릭터는 거의 없기 때문이죠. 이 때문인지 그 희소가치에 열광한 유저들이 많았는데요. 게다가 다람쥐 수인이라는 캐릭터성까지 갖췄으니 게임 끝이죠 뭐. 이 두 캐릭터 모두 파격적인 패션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 덕분에 데스티니 차일드와 같은 다른 게임과 콜라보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냥 막 엄청 섹시하다기보다는 그냥 마법사. <laughs> 내가 너무 기대했나? <laughs> 요 정도쯤이야. <laughs> 언제까지 버티나 보지. <laughs> 코드 오브 프린세스의 주인공은 다른 게임의 주인공들과 달리 아주 파격적인 복장을 하고 있어 엄청난 관심을 모았던 게임이었습니다. 바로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을 무적의 방어력을 자랑할 것 같은 갑옷을 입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등장하는 다른 캐릭터들은 노출도가 거의 없거나 있더라도 섹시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레이디 조조는 방어력만 놓고 보면 소란주와 쌍벽을 이룰 정도로 사실상 입은 게 거의 없는 수준이지만 피부가 파란색인데다가 문신까지 있어 사실 노출이 심하다고 느껴지진 않고, 알리바바는 여자이긴 하지만 남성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 납득할 만한 복장이죠. 하지만 소란주는 비키니 아머를 착용한 것도 모자라 하의는 아우 이거 <laughs> 아우 하의는 이게 대체 방어구인지 끈인지 모를 그야말로 섹시의 끝판왕 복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눈에 띌 수밖에 없는 패션 덕분에 게임이 나오기 전부터 무적의 방어력을 가진 주인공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동료 캐릭터나 적이 섹시하게 등장하는 게임은 많이 봤어도 주인공 캐릭터가 섹시하게 등장하는 경우는 정말 희귀한 것 같은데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캐릭터가 그냥 일반인도 아니고 럭스 왕가의 공주라는 설정입니다. 대체 왕국이 얼마나 개방적이면 저런 장비를 줄 수 있는 건지, 그 전에 어떤 왕과 왕비가 저렇게 딸내미를 내보낼 수 있는지도 궁금할 정도네요. 어쨌든 게임은 몰라도 소란주의 인기 하나만큼은 높아서 피규어로까지 발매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건틀릿이나 성검은 제대로 착용하고 있으면서도 정작 방어구는 비키니 아머라는 사실이 어처구니 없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이제 그만 보여주셔도 돼요. 테라에는 다양한 종족이 등장합니다. 이 종족들, 특히 여성 캐릭터들은 복장이 하나같이 very nice하다는 것이 특징이라면 특징인데요. 하지만 초창기만 하더라도 이 우월한 복장을 가진 종족은 캐스타닉으로 한정돼 있었습니다. 캐스타닉 종족이 테라 초창기 때부터 높은 방어력을 가진 장비를 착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몸에 새겨진 문신을 드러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설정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분명 중갑을 착용했는데 이게 대체 <laughs> 와우. 이게 대체 어디가 중갑이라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전신이 훤히 드러날 뿐 아니라 비키니 아머랑 다를 게 전혀 없어 보이는 디자인이 대다수입니다. 그나마 <laughs> 그만 보여줘. <laughs> 그나마 샨드라 마나이아가 입고 있는 중갑 정도는 되어야 다른 게임의 full plate armor랑 비슷해 보일 정도죠. 오히려 <laughs> 겨감이 자꾸 보여져.
이거 어디에 그때그때 이렇게 찾아서 보여주는 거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오히려 경감류의 복장이 더 노출도가 적어 보이는 이상한 특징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12단계까지 강화를 하면 마이크로 비키니에 필적하는 엄청난 방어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런 복장을 착용한 상태에서 치마를 입힌 후 달리면 말 그대로 판치라의 향연이 펼쳐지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시점을 아래로 내리고 게임을 플레이했다고 하네요. 아무리 그래도 캐릭터를 이렇게 섹시하게 만들어놔도 되나 싶지만 설정 때문인지 복장으로 크게 뭐라 하는 유저는 없었다고 합니다. 없었겠지. <laughs> 좋았겠지. <laughs> 너무 당연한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타오션 5는 스타오션 시리즈 중에서도 유독 평가가 좋지 않은 게임입니다. 전투 난이도 조절 실패와 남발하는 화려한 이펙트 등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캐릭터 디자인에서도 말이 많았는데 특히 문제가 됐던 건 여주인공인 미키 소베스토의 모델링이었습니다. 외모도 평범한데 코도 거의 보이지 않는 모델링이라 분홍색 개복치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한 줄기 빛 같은 캐릭터가 있었으니 바로 피오레 브루넬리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오레는 게임에서 유독 튀는 복장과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록색 체크무늬에 딱 달라붙는 bodysuit지만 체크무늬가 띄엄띄엄 있어 방어력이 엄청나게 높아 보이기 때문이죠. 면적만 놓고 보면 분명 절반 이상을 가린 옷인데도 미친 듯이 섹시합니다. 특히 치마가 너무 짧아서 카메라를 살짝 아래로 내려도 오우야 소리가 <laughs> 절로 이씨 너무 <laughs> 오우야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인데요. 심지어 엉덩이 부분에는 꼬리까지 달려있어 그야말로 완전체라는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몸매가 별로였으면 부각되지도 않았겠지만 그것도 아니라서 스타오션 5에 큰 실망을 한 유저들의 발길을 다시 돌리는 엄청난 효과를 가져왔다고 하죠. 참고로 피오레는 문장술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문장술사는 몸에 있는 문장을 과시하는 용도로 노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전 작품들에도 이런 설정을 반영한 캐릭터들이 많았죠. 하지만 피오레처럼 어마무시한 캐릭터는 없었다고 하네요. 덕분에 스타오션 시리즈가 15세 이상 이용가 등급을 받은 적이 거의 없었던 데에 비해 유일하게 이 게임만 15세 이상 판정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페이트 엑스텔라에는 처음엔 평범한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엔딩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이는 캐릭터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네로 클라우디우스인데요. 네로는 맨 처음 등장할 때만 해도 흰색 레오타드에 붉은 드레스를 걸친 평범하다면 평범한 복장으로 등장합니다. 이 복장은 게임 초중반은 물론 엔딩 직전까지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토리 모드 막바지에 접어들게 되면 일종의 파워업을 하면서 세이버 비너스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때의 복장은 비키니 아머를 뛰어넘어 패치형 아머라는 진짜 거의 벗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방어력을 자랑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근데 엄청난 방어력이라는 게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이 캐릭터는 웃기게도 실제 방어력이 아주 높은데요. 세이버 비너스로 변신하면 기존보다 공격력이 약간 낮아지는 대신 항상 슈퍼 아머가 발동됩니다. 무쌍 게임인데 경직이 없으니 평타만 휘둘러도 적을 도륙낼 수 있을 정도고 맵 전체에 강력한 일격을 날릴 수 있는 필살기가 없다는 건 단점이긴 하지만 공격을 튕겨내는 캐릭터에게 공격 튕김 없이 공격을 넣을 수 있는 등 애초에 성능이 너무 사기적이라 방어력도 높은데 성능까지 좋은 그야말로 팔방미인이라고 할 수 있죠. 참고로 성능이 너무 사기적이라 그런지 스토리 모드에서는 엔딩에서만 잠깐 사용할 수 있고 이후에는 프리 배틀 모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고전 게임 중에서도 유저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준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브랜디시 시리즈인데요. 브랜디시에는 도라도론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이 캐릭터는 1편에서 등장했을 때만 하더라도 주인공이 자신의 스승을 죽였다고 생각해서 틈만 나면 시비를 걸어오는 개그 담당 캐릭터 정도로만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2편에서 동료 비스무리한 역할을 맡더니 3편에서는 아예 주인공으로 승격한 특이한 캐릭터였는데요. 이 캐릭터가 이렇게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덜렁거리는 매력도 한몫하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섹시한 복장 때문이었습니다. 1편에서 첫 등장했을 때부터 큰 어깨 장식과 망토를 두르고 있긴 하지만 이게 속옷인지 갑옷인지 모를 복장을 하고 있어 엄청난 주목을 받았기 때문이었죠. 이러한 임팩트는 게임이 발매되었던 1990년 당시 유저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고 게임의 인기가 높아지자 2편에서는 망토가 어깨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의의 끈이 더 얇아졌는데요. 그리고 3편에서는 가려야 하는 곳만 겨우 가린 복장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인지 브랜디시를 한 번이라도 플레이해본 유저들은 다른 캐릭터들은 몰라도 이 캐릭터만큼은 절대 잊을 수 없었다고 하며 해외에서도 나름 먹혔는지 데드 오어 얼라이브 5와 콜라보를 하며 레이첼 전용 의상으로도 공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코브님은 오늘 등장한 캐릭터 모두 아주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세이버 비너스가 제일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뭐 <laughs> 헐벗고 있기 때문이겠죠? <laughs> 실제로 저 게임을 해보셨다고 하는데 마지막 장면에서 깊은 감명을 받았다나 뭐라나. 저는 너무 너무 이런 것만 시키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해요. <laughs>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섹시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내레이션의 코코였습니다.